네, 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오늘은 불교 공부는 내 입장에서 해야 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불교를 공부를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불교 공부를 하신다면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이 대부분 이제 인연 따라서 우연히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불교를 접하는 경우도 있고, 또 뭔가 심오한 것이 있을 것 같고, 또 어떤 궁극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이제 불교 공부를 하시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불교 공부가 이제 잘 되려면 내 입장에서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법문을 듣든 불교에 관한 TV 시청을 하시든, 또는 이제 각종 매스컴이나 또 사찰 또는 네이버 유튜브 등 기타 불교에 관한 이렇게 내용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시더라도 내 인생의 문제나 어떤 의문을 가졌던 내용을 기준을 삼아 가지고 내 문제의 의문이나 해결을 위한, 또 내가 원하는 바를 성취를 하기 위한 법문, 경전, 또 매스컴을 통한 불교 공부를 이렇게 하셔야만이 불교 공부가 더 잘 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깊게 공부도 할 수가 있죠. 또 정작 나한테 필요한 공부는 내가 시작한 시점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즉 내가 원하는 것을 얻거나 성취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야만 정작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법문이나 공부를 하시다가 시간 낭비만 하시거나 오히려 자기 자신의 인생의 가치관이나 정체성까지 모호해져 가지고 해가 되는 경우가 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이제 극장에 갔습니다. 극장에 가실 때는 영화 보러 가신 것이겠죠. 그런데 정작 영화는 안 나오고 영화를 제작하는 방법만 얘기하는 영상이 나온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오. 그럼 여러분은 화를 낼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영화를 보는 관객 입장은 사라져버리고 영화 감독이 얘기해주는 영화 촬영 기법만 공부를 하면서 좋아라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농부가 농사 짓는 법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시작점이 예를 들어서 먹거리를 필요로 하는 소비자였는데 농부가 자신이 농사를 지어서 아주 맛있게 만든 영양가가 풍부한 농산물을 소비자한테 제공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농사 짓는 법에 대해서 소비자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아파트 단지 가가지고 트럭 위에서 농사꾼이 와가지고 배추도 팔고 무도 팔아야 맞는데, 그게 아니라 그 트럭 위에 서서 배추 농사를 짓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무 농사를 짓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 정신을 유지하기 때문에 얘기할 거 아닙니까? 내가 언제 농사 짓는 법을 알려달라고 했느냐? 나는 당신이 지은 농산물, 즉 배추와 무를 원한다 라고 얘기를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 불교 공부를 보면 정작 자기한테 필요한 것이 있어서 시작이 됐는데 나중에는 그 길을 잊어버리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려보기도 합니다. 즉 소설가가 소설을 쓰는 법만 얘기를 하고 있고 학자가 학문을 연구하는 방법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럼 또 그것을 또 듣는 소비자들은 소설가가 소설을 쓴 것을 읽는 독자여야 되는데 그 독자들이 잊어버렸습니다. 자기가 독자였다라는 것을. 또 이 학생이 자기가 학자가 공부를 해서 연구를 해서 나온 그 학문을 공부하는 학생이었다는 걸 잊어버리고 자기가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막 뭔가 대단한 것을 이제 자기도 알았고 전문 지식인으로서 어떤 경지에 오른 것 같은 착각을 일으켜 가지고 정작 그 자기 자신의 삶 속에 현장, 삶의 현장에 와서는 하나도 써먹지 못하는 이제 죽은 불교 공부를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불교 공부를 시작한 내용, 자기 입장에서 내가 내 인생에 어떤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불교를 접하기 시작했다. 또는 내가 어떤 것을 알기 위해서, 내 인생의 어떤 의문점을 알기 위해서 이 불교를 시작을 했다 한다면, 그걸 항상 그게 해결이 될 때까지는 놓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불교를 접하고 법문을 듣고 불교에 대한 경전을 읽고 하는 모든 것이 내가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내 입장에서 접근이 계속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처음 시작한 내 입장이 해결이 됐을 때 그 다음 단계의 어떤 불교로 들어가줘야만이 그 불교 공부가 더 깊어질 수 있고 살아있는 불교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영화 감독이 영화를 만들어서 관객한테 주는 그런 영화 감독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영화 만드는 방법만 가르치는 그런 영화 감독한테 쏠려버리면 그들의 배경 역할만 하는 소비자, 소모품 역할을 하게 되죠. 불교 공부를 할 때 수행자는 깨닫기 위해서 불교 공부를 합니다. 그러나 일반 대중은 자기 자신의 삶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불교를 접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내가 수행자다 하면은 수행자로서의 필요한 불교 공부를 해서 나아가야 할 것이고, 내가 일반 대중이다, 속세인이다, 내 일반 대중 입장에서 불교를 접하고 시작이 됐다. 그렇다면 내 속세 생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불교를 계속해서 공부를 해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 문제를 해결을 했을 때 뭐가 나오냐면, 아, 내가 이렇게 속세 생활의 문제를 불교를 통해서 해결하고 보니까 또 다른 단계가 있는가 보다. 또 다른 세계가 있는가 보다. 또 다른 경지가 있는가 보다. 그래, 불교에서 말하는 속세의 세계는 괴로움의 세계고 고통의 세계구나. 그럴 수 있겠다라고 긍정적인 내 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게 <laughs> 아니라 막연하게 영화 감독이 영화는 안 보여주고 촬영 기법만 알려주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 나는 전문 지식을 알고 있고 높은 뭔가를 알고 있어, 나는 대단한 경지에 가고 있어 라고 착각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죽은 불교가 돼버리죠. 살아있는 불교를 공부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내 삶에 이익이 되는 공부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처음 출발점, 내가 왜 불교를 접했을까? 내가 왜 불교 공부를 시작을 했을까? 그거를 놓치지 않으셔야 그들의 배경으로서의 소모품으로 역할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내 입장에서 불교를 해야만이 제대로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살아있는 불교 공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두서없는 말 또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도공이었습니다.